사진 출처, 조지 워싱턴 미국 초대 대통령 unsplash 제공. 리더는 조직의 방향을 설정하고 구성원들이 역량을 결집해 목표를 달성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더십의 실수는 조직 전체를 위기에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판단, 비윤리적 행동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의 실패는 조직의 명성을 훼손하고 재정적 및 심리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리더십 실수의 유형과 원인을 분석하고 이를 예방하고 극복하기 위한 전략과 교훈을 제시합니다. 리더십 실수는 여러 유형으로 나타납니다. 우선 리더의 잘못된 판단은 치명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예를 들어 시장 진출 시점을 잘못 판단하거나 새로운 제품의 수요를 과대평가하면 큰 재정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케이션 실패는 구성원 간 혼란을 초래하고 프로젝트 지연과 사기 저하로 이어집니다. 특히 비윤리적 행동은 조직의 평판을 심각하게 훼손하며 내부 구성원과 외부 고객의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리더십 실수는 조직 내외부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내부적으로는 생산성이 저하되고 구성원 이탈이 발생합니다. 외부적으로는 고객과 투자자의 신뢰를 잃어 조직의 지속 가능성에 위협을 줍니다. 리더십 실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자기과신입니다. 리더가 지나치게 자신감에 차 있는 경우 팀원들의 피드백을 무시하거나 독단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정보 부족도 큰 문제입니다. 충분한 데이터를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의사결정을 내리면 실패 확률이 높아집니다. 스트레스와 압박 상황도 리더가 부적절한 판단을 내리게 만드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데이터 분석과 다양한 관점을 반영해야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투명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조직 구성원들과 명확한 방향을 공유해야 합니다. 셋째, 피드백 시스템을 구축해 팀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의사결정 과정에 반영해야 합니다. 사진 출처, 코닥의 아날로그 카메라 unsplash 제공. 리더십 실수는 종종 중요한 교훈을 남기며 성장의 기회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코닥, 코덱은 디지털 카메라 혁명을 간과하며 시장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대표적인 실패 사례로 꼽힙니다. 이와 같은 실패는 리더십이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사례로 우버, 우버의 전 씨이오는 비윤리적 행동과 독단적 결정을 통해 조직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그러나 우버는 새로운 씨이오를 임명하고 조직 문화를 개선하며 브랜드 이미지를 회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리더는 투명하고 신속한 대응을 통해 조직을 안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동시에 실수에서 교훈을 얻고 이를 통해 리더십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학습은 조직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리더십 실수는 조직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이를 통해 배움을 얻고 더 나은 리더로 성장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전략과 지속적인 피드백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리더는 자신의 결정이 조직 전체에 미칠 영향을 항상 염두에 두고 신중한 태도로 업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결국 리더의 성장과 조직의 성공은 서로 불가분의 관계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사점은 명확합니다. 리더는 항상 자신의 결정이 조직 전체에 미칠 영향을 고려하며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의사결정, 투명하고 개방적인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피드백 시스템 구축은 리더십 실수를 예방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또한 실수 이후 빠른 대응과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 조직의 신뢰와 안정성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극적으로 리더의 성장과 조직의 성공은 상호의존적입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를 발전의 기회로 삼는 리더십이야말로 변화와 불확실성이 가득한 시대에서 조직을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